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아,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덴파레입니다. 덴파레가 키도 이렇게 작고 작으면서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진주 구독자님이 어저께 왔었거든요. 그래서 사가면서 저를 이렇게 두 개나 사주고 갔습니다. 이거는 이런 색깔, 이거는 붉은색입니다. 이래가지고 두 개나 사주고 갔습니다. 이렇게. 이건 아직 안 핀 거고 하나는 이렇게 다 핀 걸 가지고 왔습니다. 아, 예쁘지요? 이거는 붉은 거. 이거는 지금 이렇게 살짝이 열리고 있습니다. 꽃무늬 살짝이 열리고 있네요. 이거는 붉은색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사주셔서 가지고 왔습니다. 신는기야 파티드레스 이렇게 꽃이 또 왔습니다. 뒤에도 꽃봉오리가 있고 이렇게 예쁩니다. 이리 또 한번 내려가 볼게요. 프리티 터틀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 꽃봉오리가 밑에도 있습니다. 이래가 피워주고 또 여기도 밑에 또 올라옵니다. 꽃대가 밑에 세 개나 또 올라오네요. 꽃대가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 이거 피고 나면은 이게 또 올라와서 필 것 같아요. 이거는 글록시니아거든요. 작년 봄에 거 죽을래 해서 이거를 물에 싹 씻어 가지고 뿌리 자체를 씻어 가지고 한 3일 정도 말렸습니다. 한 3일 정도 말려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 새싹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새싹이 올라왔습니다. 좀 약하기는 합니다. 그늘에 두었거든요, 지금요. 그랬더니 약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한 배치 한 30분 정도만 보게 했습니다. 너무 약했어.
아, 마타피아 이렇게 예쁩니다. 엄청 색깔이 진합니다. 엄청 진하고 예쁩니다. 와, 티부치나 많이 핍니다. 이렇게. 근데 수명이 좀 짧네요. 이렇게 벌써 집니다. 이건 아래게 피어있던 거는 벌써 지네요. 그래도 또 계속 또 피워주니까 지고 피고 피고 지고 그럽니다. 이렇게 여기는 피고 졌습니다. 이렇게 많이 핍니다. 그래도 아, 예쁩니다. 예뻐. 엄청 진한 보라가 돼가지고 예쁩니다. 황호접은 여전히 이렇게 많이 핍니다. 계속 꽃대를 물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핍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봄부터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이렇게 피네요. 와, 진짜 예쁩니다. 황호접. 황호접도 한번 키워보세요. 이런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핍니다. 아, 또고 새 가지에서 이렇게 또 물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새 가지에서 이렇게 또 물고 올라옵니다. 이야, 잘 핍니다. 이거 제가 유박거름을 묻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 아, 많이 핍니다. 나비수국도 계속 계속 피워주고 이렇게 계속 피워줍니다. 꽃이 나비수국도 여기서부터 계속 피어 올라갔거든요. 엄청 많이 피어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계속 꽃이 피어 올라갑니다. 이렇게 어디까지 언제까지 필지 모르겠네요. 키는 딱 저만 합니다. 저 크면 조금 큽니다. 키는. 꽃이 여기 또 물고 올라옵니다. 끝에 꽃이 또 물고 올라오네요. 가지에서 계속 꽃이 물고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거 보세요. 꽃대 올라오는 거 보세요. 나비수국입니다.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가 화분에다가 여기 옮겼잖아요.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큰 화분을 진주 구독자님이 6개를 사주더라고요. 가볍고 좋다고 써보니까 좋다고 이걸 쿠팡에서 6개나 사갖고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큰 데다가 심었거든요. 아, 이렇게 예쁘게 이것도 꽃이 계속 피거든요. 꽃이 계속 핍니다. 이렇게 여기서 삽목을 해가지고 보실래요? 그리대에 여기 또 하나 이렇게 했습니다. 삽목이 그냥 하는 것보다 물꽂이 하니까 너무 잘 됩니다. 그래서 삽목을 해가지고 여기 있지요. 또 여기 있지요. 이 화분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꽃이 핍니다. 꽃에 싹 다 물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지요. 또 여기 만들어 놨지요. 4개나 됩니다. 아, 이렇게 꽃이 지금 한참 이제 겨울 되면은 꽃이 엄청 많이 필 겁니다. 이렇게 물고 올라오거든요, 꽃대를. 이거는 진짜 키우기 좋네요. 삽목 잘 되지요. 번식시키려면은 엄청 잘 됩니다. 많이 번식시킬 수 있어요. 번식을 많이 시킬 수 있습니다. 쿠페아를 쫙 잘랐더니 한 가지에서, 자른 가지에서 여러 개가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타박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타박하게 됐어요. 엄청 타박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엄청 타박합니다. 날이 또 시원해지니까 또 꽃이 이게 또 많이 피네요. 목베고니아가 꽃이 안, 이거 봄부터 여지껏 피고 있잖아요. 목베고니아. 이 밑에도 있네요. 이렇게. 이거 이렇게 계속 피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꽃대를 올립니다. 아, 예쁩니다. 이렇게.
아, 너무 예쁘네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달리아. <laughs> 이게 홀꽃이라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너무 예뻤어요. 엄청 예쁘거든요. 이게 여름에 이게 왜 꽃이 안 피는 거 했더니 여기에 키 큰 달리아가 있었잖아요. 달리아가 다 키가 컸었거든요. 이 애들 밑에서 뭐 꽃을 못 피웠어요. 그리고 이제 이들로 배버려 놓으니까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너무 예쁘거든요. 이게 색깔이. 방아꽃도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저기도 빨간 꽃이 달리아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유, 예쁩니다. 이것도 일일초. 아유, 예쁩니다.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아게라듬 이렇게 피고 지고 하고. 이게 씨앗이 된다는데 저는 씨앗을 잘 모르거든요. 아게라듬 이거는 월동을 못하니까 뽑아가지고 화분에 심어서 월동시켜야 됩니다. 안에다가 해놓고 시켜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내년 봄에 또 땅에 심으면은 엄청 풍성하게 좋습니다. 삽목도 잘 되고. 와, 예쁩니다. 이거 삼잎국화. 와, 삼잎국화 이파리는 이렇게 곰팡이균이 왔습니다. 그런데 꽃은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이렇게. 와, 예쁩니다. 꽃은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 와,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참 예쁩니다. 이렇게 렐리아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하루 종일 갑니다. 렐리아 하루 종일 갑니다. 이렇게. 아, 예쁩니다. 와, 예쁩니다. 예뻐. 키도 많이 커지고 커지면서 올라가거든요. 키가 커지면서 꽃이 피거든요. 아, 많이 핍니다. 많이 피고도 예쁩니다. 이렇게. 토레니 예쁘지요? 멀리서 찍었는데 와, 대박입니다.
와, 진짜 예쁩니다. 토레니아 멜란포디움 한 나무만 남았습니다. 다 뽑아버리고 이렇게 참 강합니다. 이것도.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